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환자는 육만 육천오백팔십칠 명으로 수요일 기준 구 주 만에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위중증 환자도 사흘 연속 사백 명대를 이어가는 상황에서 정부는 낮은 백신 접종률을 높이기 위해 다음 주부터 사 주 동안을 백신 집중 접종 기간으로 정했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을 하루 앞둔 오늘 전국 천삼백여 개 시험장에서 예비 소집이 진행됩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에 확진돼도 별도 시험장에서 응시할 수 있는데 확진될 경우 가장 먼저 교육청에 알려야 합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이어서 조류 인플루엔자까지 전국으로 번지면서 겨울철 동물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겨울이면 야생 철새와 수컷 멧돼지의 이동량이 급격히 늘어나는 만큼 정부는 방역에 모든 자원을 총동원하기로 했습니다. 반세기 만에 달 탐사에 나서는 미국의 아르테미스 일 호 로켓이 우리 시각 오늘 오후에 발사됩니다. 기술 결함과 기상 문제로 인해서 세 차례나 발사 시도가 무산됐는데 이번엔 발사에 성공할 수 있을지 전 세계 이목이 모이고 있습니다. 애플이 휴대전화 네트워크가 끊어져도 위성을 통해 긴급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스물네 개의 저궤도 위성을 이용하는 이 서비스는 아이폰 십사에만 탑재됐으며 미국과 캐나다 등 북미 지역에서 우선 제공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육일 사이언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오십여 년 만에 다시 인간을 달에 보내기 위한 아르테미스 프로젝트의 첫 번째 로켓이 우리 시각 오늘 오후 세 시쯤 발사됩니다. 앞서 기술 결함과 기상 문제로 세 차례나 발사 시도가 무산됐는데 이번엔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전 세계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최소라 기자입니다.
미국 케네디 우주센터에 세워진 아르테미스 일 호. 지난주 플로리다를 휩쓴 일 등급 허리케인 니콜을 무사히 견뎌냈습니다. 미 나사는 발사시설과 로켓 등을 점검하고 발사 계획을 예정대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Next steps and a plan on what to
일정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오늘 오후 세 시 사 분부터 두 시간 사이에 발사됩니다.
be.
앞서 아르테미스 일 호는 팔월 이십구일과 구월 삼일 두 차례 발사 시도가 로켓 엔진의 온도 센서 이상과 수소 연료 누출 문제로 무산됐습니다.
Kennedy Space Center forward. The cryo it began tanking at uh, one fourteen. The quick disconnect line that
지난 구월 이십칠일 세 번째 발사 일정이 잡혔지만 허리케인 이언의 북상으로 취소됐습니다. 이번 네 번째 시도는 당초 십사 일로 예정돼 있었지만 허리케인 영향으로 이틀 지연됐습니다.
We do not launch until we think it's right.
만약 이번에도 발사가 이루어지지 못하면 오는 십구 일 오전 한 시 사십오 분부터 두 시간이 예비
of a countdown.
Friday even feasible since you're dealing with an engine.
발사 시각으로 잡혀 있습니다.
그 이후에도 지금 십일월 말까지 이십, 이십일 일 빼고는 발사가 가능한 날짜예요. 승인을 받아서 이제 협의를 해서 새로운 또 날짜 필요하면 정해서 해야겠죠.
아르테미스 일 호는 오리온 캡슐에 사람 대신 인형을 태우고 달 궤도를 돌아 이십오 일에 걸친 비행 끝에 다음 달 십일 일 지구로 귀환할 예정입니다. 오는 이천이십사 년 발사 예정인 아르테미스 이 호는 사람을 태우고 달 상공까지 갔다 올 예정이며 이천이십오 년 발사되는 아르테미스 삼 호는 우주인 두 명을 달 표면에 착륙시킬 계획입니다. YTN 사이언스 최소라입니다.
네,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하루 앞둔 오늘은 수험생 예비 소집일입니다. 수험생들은 예비 소집에 참여해 시험장 위치를 사전에 확인해야 합니다. 또 수험표를 받은 뒤 수험표에 기재된 선택 과목이 맞는지 확인합니다. 만일 코로나십구 증상이 있다면 즉시 병원에 방문해 신속 항원 검사를 받아 결과를 확인하고 격리 통지를 받으면 본인이 속한 시도교육청에 신고해 별도 시험장을 배정받아야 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격리 대상 수험생은 직계가족이나 담임교사 등 관계를 증명할 수 있는 사람이 예비 소집에 대신 참가해서 수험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전해드린 대로 올해는 코로나십구에 확진된 수험생도 특별히 마련된 안전한 시험장에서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수능 수험생들이 꼭 기억해야 할 것들이 또 있는데요. 사소하게 보이지만 자칫 시험을 망칠 수 있으니 잘 알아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수험생들이 주의할 점을 김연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올해 수능 입실 전까지 명심할 일 번은 코로나십구 확진 시 교육청에 전화하기입니다. 별도 고사장을 배정받으면 위치를 확인하고 수능 당일 자차로 이동해야 하는데 필요하다면 교육청을 통해 각 구청에서 이동수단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준비물 확인입니다. 반입 금지 물품인 휴대전화, 스마트워치 등 전자기기, 전자사전, 엠피쓰리 플레이어와 블루투스 이어폰은 물론 화면에 디지털로 숫자가 표기되는 모든 시계는 가져갈 수 없습니다. 가져갔다가 시험 전 감독관에게 제출하거나 전원을 꺼놓으면 되겠거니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시험 직전엔 긴장 때문에 깜빡할 수 있으니 위험 요인은 만들지 않는 게 좋습니다. 신분증과 수험표는 반드시 챙겨야 합니다. 수험표를 잃어버려도 당일 비상 발급이 가능하긴 하지만 평정심을 잃어버린 뒤일 수 있습니다. 개인 샤프나 연습장, 볼펜 등은 시험 중에 적발되면 압수됩니다. 아예 처음부터 컴퓨터용 사인펜과 흰색 수정 테이프, 연필, 시험장에서 나눠주는 샤프에 넣을 샤프심, 아날로그 시계만 챙겨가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시험 규칙 명심하기입니다. 지난해 적발된 부정행위 일 위는 시험 시간 종료 뒤 답안지 작성입니다. 답안지를 일 초 더 붙잡았다가 영 점 처리된 안타까운 사례가 삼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또 사 교시 탐구 영역에서 일 선택과 이 선택 과목 문제지를 동시에 올려놓거나 일 선택 과목 시간에 이 선택 과목부터 풀면 부정행위가 된다는 점도 명심해야 합니다. YTN 김현아입니다.
네, 이번 대입 수능 시험엔 당연히 십 대 고삼 학생만 시험을 치는 건 아닌데요. 인생의 첫 수능 도전을 앞둔 팔십 대 할머니를 비롯해서 칠십일 명의 만학도가 있는 평생학교를 안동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한자라도 놓칠라 영어 수업에 열중하고 있는 학생들. 수험생들의 어머니나 할머니처럼 보이지만 이들은 이번 수능에 응시한 어엿한 수험생들입니다. 이 학교는 만학도들이 중고등학교 과정을 공부하는 평생학교입니다. 각자의 사정으로 제때 학업을 마치지 못한 만학도 칠십일 명이 이번 수능에 응시합니다. 학교에서 가장 맏언니인 여든한 살 이주용 씨는 육남 오녀 중 여섯째로 태어나 가난의 무게 때문에 초등학교를 마치지 못했습니다. 우연히 평생학교를 알게 돼 다시 배움을 시작했고 매일 등굣길 지하철에서 영어 단어장을 꺼내볼 만큼 누구보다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내일 학교 가면 다리 분질러 놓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막 미치지. 나는 공부를 무척 하고 싶었어요.
지난 이천십팔 년 남편을 먼저 떠나보낸 한명숙 씨. 이때 상실감으로 일 년 가까운 긴 시간 동안 병마와 싸워야 했습니다. 다시 건강을 찾은 뒤 살아있는 동안 꼭 하고 싶은 일, 버킷리스트를 써내려갔습니다. 가장 먼저 적은 게 바로 학교 가기였습니다.
어, 어릴 때 하고 싶었던 공부를 못했기 때문에 이제, 이제는 저희 삶을 찾자, 자아를 찾아서 학교에 들어왔습니다.
학교에서 여러 봉사활동을 하며 남을 돕는 일에 보람을 느낀 김금봉 씨. 대학교 사회복지학과에 들어가 사회적 기업을 만들어 여생을 마무리하는 게 꿈입니다.
내가 많이 배우지는 못했지만 제가 배운 만큼의 더 많은 것을 남한테 가르쳐 주고 싶고 하는 것이 제가 보람된 일입니다.
배움엔 나이가 없다는 너무나도 당연한 생각 하나로 연필을 다시 손에 쥔 이들. 어찌 보면 이들에게 수능 도전기는 너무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YTN 안동준입니다.
코로나십구 겨울 재유행이 본격화한 가운데 오늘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신규 환자는 육만 육천오백팔십칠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일주일 전보다 사천여 명, 이 주일 전과 비교해 만 천여 명 늘어나며 수요일 기준 구 주 만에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위중증 환자는 사백십일 명으로 사흘 연속 사백 명대를 이어갔고 사망자는 마흔일곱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신규 확진자 가운데 국내 발생은 육만 육천오백이십 명, 해외 유입은 예순일곱 명입니다. 네, 일본의 코로나십구 감염자 수가 두 달 만에 다시 하루 십만 명을 넘어서면서 재확산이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 분기 일본 국내 총생산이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하면서 일본 정부는 앞으로의 코로나십구 상황이 가뜩이나 더딘 경기 회복에 타격을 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도쿄 이경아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일본 홋카이도는 코로나 사태 이후 처음으로 하루 감염자 수가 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도쿄에서도 두 달 만에 다시 만 명을 넘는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いっしゅうかんでにじゅう名ぐらい、そのうちよん名ぐらいが陽性だった。
각지에서 환자가 급증하면서 전국 감염자 수는 지난 구월 중순 이후 처음으로 다시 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オミクロン株のビーエーファイブがですね、きゅうじゅうよんパーセントぐらいだと思うんですね。もちろん変異株も少しずつ増えてはいますが、ワクチン接種がですね、やはりの効果がやっぱりどっちかというと薄れてきたという。
전문가들이 이달 들어 잇따라 재확산을 경고했지만 일본 정부는 전국 차원의 규제는 검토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 감염 상황에 맞게 외출이나 회식 자제 등을 촉구하도록 각 지자체에 일임했습니다. 코로나 재확산이 더딘 경기 회복에 찬물을 끼얹을 수 있다는 우려 때문입니다.
지난 여름 이후 감염 상황이 진정되면서 전국 여행 지원이 재개됐지만 물가 급등 여파로 소비는 좀처럼 늘지 않았습니다. 그 영향으로 일본 국내 총생산은 사 분기 만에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物価上昇が続く中で、家計の実質所得の減少や企業のコスト上昇など、家計企業を取り巻く環境には厳しさが見られ、さらに世界的な景気後退懸念にも注意。
일본 정부는 이천이십 년 삼월 다이아몬드 프린세스호 집단 감염 사태 이후 중단한 국제 크루즈선 기항도 재개하기로 했습니다. 각국 선박과 관광객이 오가면서 지역 경제가 활력을 찾기를 기대하는 겁니다. 그동안의 일곱 차례 유행이 매번 이전 수준을 크게 뛰어넘은 만큼 이번 파고가 일본 경제에 미칠 영향도 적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도쿄에서 와이티엔 이경아입니다.
원숭이 두창 국내 세 번째 환자가 확인됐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지난 사일 아랍에미리트에서 입국한 내국인이 국내 세 번째로 원숭이 두창에 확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 환자는 무증상으로 입국한 뒤 지난 팔 일부터 발열과 발한, 어지러움 증상을 보였고 십삼 일에 전신 증상과 피부 병변 통증으로 경기도의 한 병원에 방문해 진료받았습니다. 진료 과정에서 원숭이 두창이 의심돼 의료기관에서 질병관리청 일삼삼구 콜센터로 신고했고 이후 유전자 검사 결과 양성이 확인돼 확진 환자로 판정됐습니다. 강원도 원주 산란계 농장에서 고병원성이 의심되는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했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에 이어서 조류 인플루엔자까지 전국으로 번지면서 겨울철 동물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홍성욱 기자입니다.
강원도 원주 산란계 농장. 방역복을 입은 사람들이 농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칠만 마리 넘게 키우는 농장에서 닭이 죽기 시작한 건 지난 십삼 일. 이후 이틀간 육백 마리 넘게 폐사했고 시료를 채취해 조사하자 조류 인플루엔자 에이아이 바이러스 에이치 파이브형 양성이 확인됐습니다. 폐사율 백 퍼센트에 달하는 고병원성 여부 확인까지는 하루에서 최대 사흘 정도 시간이 걸리는 상황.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한 농장 앞입니다. 외부의 출입이 완전히 통제돼 있는데요. 강원 지역에서 아프리카 돼지 열병에 이어 조류 인플루엔자까지 농장 감염이 확인되면서 방역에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방역당국은 농장에서 키우는 닭 칠만여 마리를 모두 매물 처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해당 농장 반경 십 킬로미터 이내 산란계와 육계, 오리 농장 등 사백여 곳이 밀집된 상황. 야생조류는 물론 농장을 드나든 사료 차량과 사람도 많아 추가 확산 우려도 큽니다.
철새 가능, 철새 가능성이 있고 뭐 아니면 뭐 철새 지나갔던 데는 뭐 여- 어떤 차량이 뭐 거기를 잠깐 들렀다가 뭐 이 농장에 오거나 약간 그런 상황일 수도 있고요.
올해 첫 조류 인플루엔자는 지난달 십 일 야생조류에서 검출됐습니다. 지난해보다 이 주가량 빠릅니다. 이어 경북 예천과 충북 진천, 청주에서 농장 감염이 확인됐고 강원도 원주까지 올라왔습니다. 강원 지역은 지난 구 일 철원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농장 감염까지 확인된 상황. 정부는 가축 감염병 확산이 엄중한 상황이라며 방역의 모든 자원을 총동원하기로 했습니다.
확산 가능성이 높은 엄중한 시기인 만큼 각 지자체에서는 지역 온정주의에 얽매여서 형식적으로 농장 점검을 추진하지 말고 경각심을 가지고 업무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겨울이 되면 야생 철새와 수컷 멧돼지의 이동량이 급격히 늘어납니다. 아프리카 돼지 열병에 이어 조류 인플루엔자까지 확산하면서 가축 방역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와이티엔 홍서욱입니다.
네, 애플은 휴대전화 서비스가 안 되는 지역에서도 위성을 통해서 문자로 긴급 서비스를 요청할 수 있는 위성 에스오에스 서비스를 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서비스는 아이폰 십사 이용자들만 가능한데 오지 등 휴대전화 네트워크 밖에서 긴급 상황이 발생했을 경우 문자로 긴급 서비스를 요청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서비스는 미국 루이지애나에 본사를 둔 글로벌 스타가 쏘아올린 스물네 개의 저궤도 위성을 이용합니다. 이 서비스는 처음 이 년간 무료로 제공되며 이후에는 유료로 전환될 예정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실권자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가 지난 이천십구 년 이후 삼 년 만에 한국을 방문해 국내 주요 그룹 총수들과 만납니다. 빈 살만 왕세자는 지이십 정상회의에 참석한 뒤 내일 방한해서 오후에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을 비롯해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 김동관 한화 부회장 등과 서울 시내에서 간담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이 자리에서 빈 살만 왕세자는 총 사업비 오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육백육십사조 원 규모의 사우디의 초대형 스마트 신도시 건설 프로젝트 네옴시티 사업과 관련해서 다양한 협력 방안을 모색할 전망입니다. 네옴시티 프로젝트는 석유 의존도가 높은 사우디 경제를 첨단 제조업 중심으로 전환하기 위한 사우디 비전 이공삼공의 핵심 사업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글로벌 에너지 위기가 찾아오면서 한국형 원전이 필요한 폴란드, 사우디 등과의 에너지 협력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사우디아라비아의 실권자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의 방한이 사우디 원전 두 기 수주전의 중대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승윤 기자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에너지 부족에 시달린 폴란드는 민간 원자력 발전소 네 기를 지을 파트너로 우리나라를 점찍었습니다.
Mogę powiedzieć, że jestem przekonany w stu procentach, że do takiego wypracowania takiego dokumentu dojdzie. To oczywiście praca dla zarządów firm, które będą tą elektrownię budowały i będą uzgadniały wszystkie szczegóły.
천사백 메가와트 규모 신규 원전 두 기 건설을 추진 중인 사우디아라비아는 재빨리 우리 정부와 화상 면담을 진행했습니다. 현재 러시아와 경합 중인데 곧 이루어지는 무함마드 빈 살만 사우디 왕세자의 방한이 사우디 원전 수주의 중대 기로가 될 전망입니다. 정부는 더 나아가 원전뿐만 아니라 신재생 에너지, 친환경 에너지 활용도 균형 있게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재생에너지는 원전과 함께 탄소 중립의 주요 에너지원인 만큼 실현 가능한 수준에서 재생에너지 보급을 지속적으로 확대시켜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대신 신재생 에너지 보급 목표를 실현 가능한 이십일 점 육 퍼센트로 재설정하고 태양광과 풍력 비율을 팔십칠 대 십삼에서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육십 대 사십으로 조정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볏짚과 갈대 등 초본계와 미세 조류를 비롯한 해초류, 목재를 기본으로 한 목질을 원재료로 한 친환경 바이오 연료를 활성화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정유와 자동차, 항공, 조선, 해운 분야에서 바이오 연료 활용을 늘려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민관 합동 동맹도 발족했습니다. 이제는 피할 수 없는 과제가 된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해 산유국과 비산유국 간, 신재생에너지와 원전에너지, 친환경 에너지 간 합종 연횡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이승윤입니다.
네, 미국의 소비자 물가에 이어서 생산자 물가 지수도 예상치를 밑돌면서 인플레이션이 점차 꺾이고 있다는 관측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다음 달로 예정된 미 연준의 올해 마지막 회의에서 금리 인상폭을 줄일 거란 기대감도 덩달아 커졌습니다. 워싱턴 권준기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지난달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가 지난해 같은 달보다 팔 점 영 퍼센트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넉 달 연속 생산자 물가지수 둔화세를 이어갔습니다. 전달 대비 상승률도 영 점 이 퍼센트로 전문가들이 예상한 영 점 사 퍼센트를 밑돌았습니다. 에너지와 식품을 제외한 근원 생산자 물가지수는 전년 동월보다 오 점 사 퍼센트 오른 것으로 집계돼 마찬가지로 예상보다 좋았습니다.
도매 물가인 생산자 물가지수는 인플레이션의 선행 지표로 여겨져 시장에서는 물가가 잡히는 신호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먼저 발표된 소비자 물가지수도 그래프가 꺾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 시장의 기대를 더하고 있습니다. 동남아 순방 중인 바이든 대통령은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를 반기며 성명을 냈습니다. 미국 경제의 또 다른 좋은 뉴스라며 인플레이션 완화가 시작됐다는 또 다른 지표라고 자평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특히 다음 주 추수감사절 연휴를 앞두고 식품 가격 상승이 둔화된다는 점에 의미를 부여하며 자신의 경제정책이 성과를 내고 있다는 증거라고 내세웠습니다. 전례 없는 사 연속 자이언트 스텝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상을 이어간 연준 내에서도 속도 조절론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레이얼 브레이너드 부의장은 언론 인터뷰에서 느린 속도의 금리 인상으로 가는 것이 곧 적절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금리 인상 예측 사이트는 다음 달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상 가능성을 팔십 퍼센트로 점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둔화와 금리 인상 속도 조절 기대감에 미국 증권시장은 주요 삼 대 지수가 모두 상승하며 마감했습니다. 워싱턴에서 와이티엔 권윤기입니다.
네, 지난해 내 집 마련에 나선 무주택자가 백만 명이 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최근 내림세를 고려하면 정점 언저리에서 집을 샀다는 뜻인데요. 기준금리 인상과 맞물리면서 이른바 하우스 푸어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조태현 기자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지난 이천십칠 년 오월 전국 아파트 평균 매매값은 삼억 원이 조금 넘었습니다. 그리고 오 년 평균 아파트값은 오억 육천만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불과 오 년 만에 칠십오 퍼센트 가까이 폭등한 겁니다. 집값 급상승에 불안했던 무주택자들이 내 집 마련에 나서면서 영끌이라는 말이 유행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무주택자에서 지난해 주택 소유자가 된 사람은 백삼만 육천 명에 달했습니다. 일 년 전보다 오만 육천 명 증가한 수준입니다. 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집을 정점 부근에서 사들였다는 뜻입니다. 집을 한 채 산 사람이 백만 명이었고 두 채 이상 취득한 사람은 삼만 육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문제는 최근 집값이 하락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기준금리 인상이 잇따르면서 대출금리가 무섭게 오르는 추세입니다. 집은 있지만 대출 이자 때문에 가난하게 사는 이른바 하우스푸어가 급증할 수 있다고 우려하는 배경입니다.
하우스 푸어가 되면은 일단은 이자 비용이 많이 나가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자 비용이 많이 나가게 되면은 소비를 줄일 수밖에 없고요. 소비를 줄이게 되면은 이제 기업의 수요에, 아, 흔히 말하는 아, 경제 수요에 영향을 미쳐서 경제 전반의 활동에 악영향을 끼치는 채널이 하나가 있습니다.
반면 다주택자는 일 년 전 이백삼십이만 명에서 지난해 이백이십칠만 삼천 명으로 줄었습니다. 다주택자가 줄어든 건 관련 통계를 작성한 지난 이천십이 년 이후 구 년 만에 처음입니다. 와이티엔 조태현입니다.
네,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이 바로 내일로 다가왔습니다. 수험생들은 긴장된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보낼 텐데요. 그동안의 노력이 좋은 결실을 맺기를 바라면서 사이언스 투데이도 응원의 마음을 보내겠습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